안녕하세요. 스픽 사무소입니다. 가입만 하셔도 수많은 혜택을 드리는 저희 스픽 사무소 정보방 입장만 한번 해보세요. 스포츠, 카지노와 여러 게임을 하시는 분들, 계열 좋고 안전한 곳에서 즐겁게 게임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단한 가입 정도만 하면 매일매일 좋은 분석과 카지노 정보 공유 및 정보방에서 오백만 원 상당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거예요. 믿져야 본전 아닌가요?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무소 식구 여러분. 오늘은 케이비오 리그 롯데 자이언츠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두 팀 모두 치열한 경쟁을 펼치며 승리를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양팀의 전력과 경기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박세웅 카드를 앞세워 연승에 도전하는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십육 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박세웅은 최근 투구의 기복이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기아 상대로 작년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부진한 투수였다는 점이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네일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막판 이 이닝 동안 기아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유강남의 쐐기 두 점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역시 홈 경기 타격은 원정보다 좋다는 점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역전타를 날린 윤동희는 오월 들어서 타격감을 끌어올리는 게 팀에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전미래의 투구는 불펜 운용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윤영철을 내세워 반격에 나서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십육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윤영철은 투구 내용만 놓고 본다면 징검다리 호투의 징크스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패턴대로라면 호투 타이밍인데 작년 롯데 상대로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이 걸립니다. 전날 경기에서 반즈 상대로 일 회 초 박찬호의 주루센스로 얻은 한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기아의 타선은 반즈의 투구에 농락당하면서 완벽하게 제어당하고 말았습니다. 두 개의 병살타와 한 개의 도루자로 접전에서 이기려고 하는 것 자체가 무리였을 듯합니다. 완벽하게 실패한 불펜 운용은 이 팀의 불펜 투수들 대부분이 이닝당 일 볼넷을 전제로 하고 간다는 걸 잊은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는 기아 불펜의 난조를 놓치지 않고 승리로 연결해 보였습니다. 박세웅에게 반즈급의 투구를 기대하는 건 솔직히 무리인 게 현실입니다. 윤영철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전날과 의외로 반대의 상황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기아의 불펜이 변수긴 하지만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기아의 타선은 불리한 상황에서 오히려 타선이 폭발했습니다. 상성에서 앞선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케이비오 리그 두산 베어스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양팀 모두 치열한 승부를 펼치며 팬들에게 많은 기대를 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양팀의 전력과 경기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두산 베어스는 김민규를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올립니다. 사월 이십칠일 한화 원정에서 일 점 일 이닝 일 실점 투구를 한 뒤 이 군으로 내려갔던 김민규는 최근 퓨처스에서 십사 이닝 무실점으로 매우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선발 등판은 작년 딱 한 번이었는데 그 결과가 이 점 이 이닝 이 실점이었다는 점이 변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건욱을 완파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여덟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주말 시리즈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그러나 이건욱 강판 이후 에스에스지의 불펜 상대로 사 이닝 동안 아무것도 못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구 회 초 사 실점을 허용하면서 동점 위기까지 몰고 간 불펜은 이번 주 내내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김광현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십육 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광현은 압도적인 투구와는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사월 사일 두산과 홈경기에서 이 점 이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작년 두산 원정의 부진을 벗어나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 상대로 최정의 세 점 홈런 포함 여섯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경기 후반에 집중력이 가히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직전 타석까지 삼 타수 삼 안타였던 김민식의 병살타는 아쉬움이 가득 남는 부분입니다. 사 이닝을 삭제해버린 불펜은 충분히 칭찬을 받아 마땅해 보입니다. 이건욱이 심하게 무너졌지만 에스에스지는 경기 후반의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점이 이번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부분입니다. 김광현이 유독 잠실 원정에서 고전하는 모습이 있지만 금년에 김광현은 원정 투구가 더 좋은 편이고 김민규가 이 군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역시 일 군 레벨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경기 분석은 케이비오 리그 한화 이글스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두 팀 모두 승리를 위해 치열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양팀의 전력과 경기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김기중을 시즌 첫 선발로 마운드에 올립니다. 십오 일 엔씨와의 홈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기중은 패배하는 와중에도 충실히 이닝을 소화해준 바 있습니다. 작년 선발 등판 시 오 이닝을 잘 버티는 투구를 해냈는데 이를 이어가는 것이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켈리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여덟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를 홈으로 이어왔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그러나 이후 엘지의 이진급 불펜 공략 실패는 후유증을 낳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현상이 네 점 차에서 나와야 하는 것이 현실일 것입니다. 엘지 트윈스는 디트릭 엔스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십육 일 키움과의 홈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엔스는 다시금 투구의 내용이 엉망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삼월 이십삼 일 홈에서 한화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지금의 엔스는 여러모로 불안함이 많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윤대경과 김규현을 공략하면서 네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경기 후반에 집중력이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다는 점에 위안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결정적 순간에 홍창기의 타격이 숨을 죽인 것은 아쉬움이 많을 것입니다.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일단 제구부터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한화의 타선은 그야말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날 엘지 불펜에게 막힌 것은 이번 경기에서 엔스 상대로 고전을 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엔스가 비록 부진하긴 해도 홈보다 원정 투구가 조금 더 나은 편이고 이미 한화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에 김기중은 불펜으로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속이 작년보다 낫다는 점에서 선발 김기중은 불안감이 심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화는 외인 좌완 투수 상대로 그다지 성적이 좋지 못합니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이번 세 경기 분석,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경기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무소 식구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정보방에서 수많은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좋은 승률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는 스픽 사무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